하나부터 열까지 큰 꿈을 안고 창업을 하려면 모든 것을 직접 해야 했던 이전과는 다르게 요즘 디자이너들은 공유 미용실에서 빠르고 쉽고 스마트하게 창업하고 있습니다. 공유 미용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여기 저기 여기 저기 공유 미용실이 생겨나고 있지만 그중 팔레트에이치는 국내 첫 번째 산업통상자원부 공식 인증 공유 미용실 브랜드로서 든든하게 시장을 리드하고 있죠. 전국에 쫙 깔린 치킨집보다 많다는 미용실 중 공유 미용실, 특히 팔레트에이치를 선택한 이유, 팔레트에이치에 직접 입주한 디자이너들이 추천하는 그 이유 말씀드립니다. 팔레트에이치는 미용실에 좋은 입지만 골라서 위치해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아 고객 유치가 쉽고 미용 상권이 발달하고 대로변에 있어야 하고 낙후되지 않은 건물에 있어야 하고 이런 원칙에 입각해 위치하고 있죠. 이용료만 보고 팔레트에이치가 타 공유 미용실보다 비싼 것 아닌가 하는 동료들도 있는데 위치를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에요. 고객분들도 위치가 너무 좋다고 해주시고 이것 자체가 프리미엄이죠. 이렇게 좋은 위치, 좋은 상태의 건물에 제가 직접 개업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팔레트에이치 입주라서 가능했죠. 팔레트에이치는 매장 운영부터 마케팅까지 직접 챙기기 어려운 디자이너분들을 위해 초기 매출 부스트와 마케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잠깐, 어떻게 도와드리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이 부분 다음 편에서 낱낱이 공개합니다. 준비된 헤어 디자이너의 당연한 선택 팔레트에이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순간 이미 당신은 준비되었습니다.